배고프다, 양이 많지 않다, 그냥 무슨 날만 갈 수 있다. 저는 그 개념을 되게 깨고 싶었어요. 저의 매장에 와서 집처럼 안식처럼 와가지고 음식도 아 맛있고, 아 이런 재료를 쓰네, 새로운 재료를 쓰네, 아 이걸 이렇게 할 수 있네, 그리고 아 배부르게 든든하게 갈 수 있다, 그런 느낌? 편안한 곳.
가격도 편안한가요?
네, 저는 가격대 송도에서는 괜찮다 생각해요.
숙취가 진짜 없고.
되게 뻔한 멘트긴 한데 생기가 있어요.
어, 맞아. 갑자기 저를 모르시는 건가요?
또 말리면요, 이게 바삭해요, 자체가. 근데 그 바삭함에 또 튀어요. 우리 땅에 자란 식자재를 한식이라는 이름으로 그걸 이제 계절 메뉴로 만들어 한식 마켓 차림하는. 또 인천하면 송도잖아요. 또 오마카세 하면 송도고요. 예, 송도에 한식이 없어서 마켓 차림이 없더라고요. 돼지고기나 소고기집 가서 또 두 명 먹다 보면 거의 7, 8만 원 나오잖아요. 더 술 먹고 더 2차, 3차 가면 거의 13만 원, 14만 원 나오는데 1차에서 배부르게 그리고 맛있게 좋은 경험, 좋은 식자재의 경험, 좋은 전통주를 마시면서 기분 좋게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죠? 그런 소통의 관계가 앞에서 바로 하기 때문에 궁금한 점 있으면 물어보면 거기에 대해서 대답해 줄 수 있고, 술에 대해서 궁금하면 아, 요즘 어떤 술이 괜찮아요? 어떤 취향이 맞아요? 그 취향에 맞춰서 추천도 해줄 수 있고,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에 맞는 음식은 요즘에 지란지교 야주도 괜찮고요. 요즘 청명주도 괜찮은 것 같아요.
왜 괜찮아요?
살짝 드라이하면서 산미 있는 음식이 지금 나온 계절 제철 음식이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 음식과 술은 떼야 뗄 수 없는 친구 같아요.
하나의 친구인데 그 친구를 어떻게 조화롭게 하느냐에 따라 음식과 술이 중요하다 생각해요. 특히 한식인데 전통주가 당연히 따라오잖아요. 그리고 그걸 어울릴 수 있게 저도 공부도 많이 하고 한식과 전통주도 공부하고 빚고 음식도 만들고. 그러니까 요즘에 워낙 또 미디어도 많이 나오고 손님 인식들이 조금 깨져 있는 것 같아요, 전보다는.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시음주를 많이 드려요. 그럼 드셔봐라. 그거 다르다. 정종 그런 게 아니다. 제사 때 먹는 술이 아니다. 그런 인식들이 많아서 아, 드셔보면 아, 이런 술도 있구나 되게 많이 놀래요. 그래서 그런 인식이 깨지면서 아, 한 잔 먹으면 또 한 병 먹고 또 다른 병 먹고 그런 것 같아요. 네네네, 그렇죠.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가치관, 지금까지 경험했던 그 모든 걸 여기서 쏘아 부을 수는 있죠. 네네, 술 직접 빚어서 손님한테 시음주 되게 많이 줘요. 국화주를 위주로 빚고 있습니다.
시음주 국화주 한 잔 드릴게요.
아, 국화주요?
이번에 대나 할 때 이걸로 사용했는데 한번 드셔보세요라고.
아, 국화주 진짜 좋아하는데.
맛은 그냥
아유, 모든 술은 귀하다.
한 방울 한 방울 그냥.
오, 잔도 너무 예쁘다. 잔 봐봐요. 알고 보니 요리 고수가 아니라 술 고수셨네.
말할 수는 없. 진하니까요.
저는 이제 음식을 배우는 게 전북 순창에서 먹고 자랐어요. 19살까지. 그때까지 먹고 자라면서 저는 장을 되게 많이 봤어요. 고추장, 된장, 간장. 그걸 보면서 음식을 해야겠다고 제가 고2 때 마음을 먹고, 이제 저는 과부터 선택을 하고 조리과를 가고 지금까지 해왔어요. 누구보다는 어느 정도는 이해도, 한식의 이해도는 높다는 생각을 해요. 거기에다가 전통주도 제가 1999년에 배산면주가라고 첫 삼성동, 서울 삼성동에 오픈할 때 1호점이 오픈할 때 거기도 있었고, 아, 그럼 나중에 음식을 술하면 괜찮겠다. 그때부터 저는 생각을 해왔고 계속 봐왔지만 또 봐도 좋은 곳, 전통주와 한식이 우리가 뿌리 깊은 곳, 해외 나가도 한식이 좋은 것처럼 전통주도 똑같은 것 같아요. 저희가 익숙한 저희 나라 문화잖아요. 문화이기 때문에 그건 어떻게 깨질 수 없다는 생각을 해요. 그 향에 매료된 것 같아요. 되게 매력적이에요. 앞으로도 계속 꽃을 빚고 싶어요. 꽃을 위주로 국화주를 계속 빚고 있지만 또 다른 꽃으로 계속 빚고 싶어요.
처음에 이 가게 한다고 했을 때 집에서 반대는 없어요.
네, 없었어요. 와이프는 되게 적극적이었어요.
후회 없이.
네, 후회 없어요. 낭만안 선생이 살아일지언정 여기는 사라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여기서 클래스도 많이 하고 시음회도 많이 하고 공방도 근처에 하고 싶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공방 겸 양조장.
5년 넘게 한 것 같아요. 우선은 그전에는 이제 책이나 그 미디어를 통해서 혼자 공부했지만 이제 전통주 연구사는 박록담 선생님 밑에서 술 처음부터 기초부터 전문가 반까지 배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아직은 이제 약주, 이제 과주 좀 널리 알릴 수 있는 술 이제 빚고 싶고 앞으로도 그렇게 하고 싶어요. 낭만안 오시면 좋습니다. 행복해요.
짠. 오.
Took a blow, turned a cheek. Those lessons cut me deep. I've never been the same. Paint it bright or monotone, deep splashes of black. In pain the contrast grows. Make a masterpiece of mess. Even unknown can be saved. If the fog is thick, keep pressing on, never shy away.
이거요? 6시 방향에 있는 건.
Find the light inside of you. Fog the warmth and see through.